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다정한 시간을 선물하는 바이브리예요. 이번 시간에는 이랑뜨기를 배울 건데요. 이 편물은 짧은 뜨기로 이랑뜨기 한 거예요. 이랑뜨기는 기본적으로 코를 갈라서 뜨는 기법이라 짧은 뜨기로 이랑뜨기도 할 수 있고 긴뜨기, 한길긴뜨기, 두길긴뜨기도 모두 이랑뜨기를 할 수 있어요. 짧은 뜨기, 이랑뜨기의 기호 표시는 이렇게 생겼고요. 긴뜨기, 한길긴뜨기, 두길긴뜨기의 이랑 표시는 이렇게 생겼어요. 공통된 부분이 보이죠? 기호 아래에 이렇게 선이 하나 있어요. 이게 바로 이랑뜨기로 뜨세요 라는 의미예요. 자, 그럼 짧은뜨기로 이랑뜨기를 뜨면서 개념을 한번 배워볼게요. 자, 사슬뜨기에 짧은뜨기를 두 단 정도 떴고요. 이랑뜨기를 한번 떠볼게요. 짧은뜨기로 이랑뜨기 하는 거니까 일단 기둥코를 하나 세우고요. 편물 싹 돌려서 짧은뜨기 했던 거 기억하세요? 그때는 코 머리를 다 잡고 떴잖아요. 이랑뜨기는 이 코 머리 중에 내 몸통 쪽 말고 몸통과 반대쪽 코만 싹 갈라서 뜨는 거예요. 요렇게 짧은뜨기 떠주세요. 그러니까 뜨는 방법은 짧은뜨기지만 코 넣는 위치가 달라졌죠. 요렇게 코 머리의 바깥쪽 부분만 갈라서 뜨면 돼요. 어렵진 않죠? 쭉 한번 떠볼게요. 자, 이랑뜨기로 이렇게 다 떴는데요. 여기 보이세요? 라인이 쫙 남아있죠. 하나만 갈라서 떴기 때문에 나머지 라인이 당연히 남아있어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각이 만들어져요. 보이세요? 싹. 그래서 바닥면 같은 거 만들 때도 이랑뜨기로 많이 뜨고요. 짧은뜨기는 약간 성질이 휘는 성질이 있는데 이렇게 이랑뜨기로 짧은뜨기를 뜨면 똑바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무늬 같은 거 넣을 때 이랑뜨기로 진짜 많이 떠요. 자, 그럼 긴뜨기, 이랑뜨기 어떻게 뜨는지 알려드릴게요. 긴뜨기는 이렇게 사슬 두 개로 기둥코 세우고요. 싹 돌리고 한번 감죠. 그리고 코바늘 찔러 넣는 위치가 아까 짧은뜨기, 이랑뜨기 했던 것처럼 이렇게 갈라서 위치만 바뀌는 거예요. 긴뜨기 뜨는 거는 동일한 방법으로 떠주는 거예요. 그러면 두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도 마찬가지죠. 방법은 동일하게 하되 이렇게 갈라서. 그다지 어렵진 않죠. 그냥 개념만 이해하시면 되는 부분이라 이랑뜨기는 사실 그다지 어렵진 않아요. 자, 이번 시간에 배운 이랑뜨기 어떠셨어요? 그렇게 어렵진 않으셨죠? 하나하나 배워나갈 때마다 끝까지 한다 라는 생각만 가지고 뜨개를 하신다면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뜨개 진짜 좋은 취미예요. 그럼 오늘도 바이브리 하세요. 안녕!